하나님, 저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무거운 짐, 이 모든 시험들로 하나님 저희들이 눌려있고 어렵고 아픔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주님의 손길은 한 번도 변함없으시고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은혜의 손길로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 예배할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내 모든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는 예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참된 안식과 평강을 저희들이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성령 충만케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삼십구 절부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면 사가랴를 찾아가서 아들을 낳을 것을 알려준 가브리엘 천사가요, 육 개월이 지나고 나서는 마리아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알려줘요. 마리아는 이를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이기도 어렵지만 가브리엘 천사는 내 친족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고 늙었으나 아들을 가졌고 이미 육 개월이 되었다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하나님께는 모든 일이 가능케 되어진다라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어제의 말씀처럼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도 주님 말씀하시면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우리도 인내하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믿는 자의 고백입니다.
의심이 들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주의 여종이오니라는 이 말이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종, 주님의 것이니 주님이 사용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받기를 원합니다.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사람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되어질 것이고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천사가 떠나고 나서 마리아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즉시 유대로 가, 달려갑니다. 엘리사벳을 만나기 위해 유대로 가는데 마리아가 문에 들어가자마자 인사를 해요. 그런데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요한이 복중에서 뛰어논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아는 태동, 남자들은 잘 이해할 수 없는 태동. 저도 첫 아이 이든이를 가졌을 때에는 아내가 태동이 있다고 했지만 저는 잘 못 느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는 아내의 배에 손을 댔을 때 그 태동이 느껴지긴 합니다. 지금도 이제 기쁨이가 이제 두 달 정도 남았잖아요. 지금 기쁨이의 태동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 이든이 때만큼은 저는 아직 많이 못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이 엘리사벳의 뱃속의 아이가 지금 태중에서 뛰어놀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저는 이것이 단순한 태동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마리아의 음성을 듣고 마리아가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인사를 하는 소리에 요한이 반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벳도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사십사 절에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아멘. 지금 엄마가 알고 있어요. 지금 내 배에 있는 아이가 너의 음성을 듣자마자 복중에서 기뻐했다. 복중에서 찬양한 거예요. 아이지만 태아지만 요한도 알고 있는 겁니다. 지금 문을 열고 들어온 저 마리아가 저를 통하여, 저 마리아를 통하여 자신이 길을 예비해야 할, 자신이 길을 열어야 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이 태아에게도 기쁨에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러분, 산모인 엘리사벳도 어떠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찌 보면 지금 마리아, 친척인 마리아가 그냥 방문한 거예요. 이전에도 만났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번 만남은 다른 거지요.
마리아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구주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통로로 쓰임받는 여종이 되었다라는 것을 들은 순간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들어올 때 성령 충만하여 큰 소리로 외친 것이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혹시 무엇이 이상하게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마리아도 자신이 지금 아이를 가질 것이라는 것을 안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신의 약혼자 요셉에게도 아직 말하지 못한 임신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친족인 엘리사벳, 그가 마리아가 들어올 때 갑자기 마리아를 축복하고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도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찌 가능할까요? 바로 이거예요. 성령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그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그가 경험하여서 마리아 그를 칭찬하고 태중의 아이를 축복하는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이 성령 충만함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할 때에도 내가 은혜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내 심령에 성령의 충만함이 역사해야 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요, 확실히 다릅니다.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냥 예배 드리는 것보다 성령 충만한 자들은요, 삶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더라도 성령 충만한 제자들은 달라졌어요. 이전에는 목숨을 어떻게든 견뎌보고자, 유지해보고자 도망을 갔던 이들이 성령 충만하니 목숨 따윈 중요하지 않다, 복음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의 사명이 중요하다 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 집사, 죽음 가운데에도 하늘을 봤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성령 충만한 빌립 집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복음을 증거하는 데 쓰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성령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깨어 있어야 하고요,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요, 듣지 못하는 것을 듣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마음밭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날마다 말씀을 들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엘리사벳 성령 충만하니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알려주셨어요. 저 마리아, 네 친족 마리아, 이전에 알던 그 마리아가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여종으로서 지금 이 집에 들어오는 것을 그가 깨달아 이렇게 축복합니다. 그것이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자신보다 나이가 어려요. 마리아가 한참 어려요. 근데 지금 내 주, 엘리사벳이 고백하는 내 주, 나도 기다렸고 모든 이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저 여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은 내가 알던 친족 마리아가 아니라 이제는 주의 여종이다, 주님께 쓰임받는 자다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역자가 사역하기 가장 힘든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주의 종이 사역하기 가장 힘든 곳이 어디냐면요, 바로 자신이 어릴 때부터 예배했던 교회가 사역하기가 사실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자랐던 곳에서 말씀으로 양육받아 그곳에서 사역할 수 있으면 정말 큰 축복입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부모님이 섬기신 교회에서 어릴 때부터 자랐고, 제가 미국 오기 전에 부모님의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을 했던 것 하나님의 축복이죠. 그리고 제 남동생도 저와 같은 길을 걸어가면서 함께 말씀으로 자라면서 동생이 지금은 저희 부모님이 섬기는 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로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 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도요, 제가 처음으로 사역을 하려고 그 교회를 간 것이 아니라 청년부로 예배하기 위하여. 왜냐하면 제가 미국에 와서 너무나도 힘든 상황에 이제는 사역도 좀 내려놓고 잠시 쉼을 가진 순간에 예배가 먼저 회복되어야겠다, 내 영혼이 먼저 살아야겠다. 그래서 예배를 위하여서 주일 오전에는 미국 교회에 다녀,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는 이제 또 한인 청년 예배를 제가 드리다가 이제 그 교회에서 아, 이곳에서 이제 내가 예배에 집중하자, 하나님을 만나자, 회복되자, 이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다시 사역자의 길로 불러주셨잖아요. 제가 그곳에서 처음에 청년부로 갔기 때문에 청년들은 이제 제가 그냥 형이고 오빠였어요. 그러다가 사역의 길로 하나님이 다시 인도해 주셔서 전도사로 섬기게 되어질 때 그들이 저를 부를 때 전도사라고 부르는 것이 쉽지는 않았던 거죠. 또 어른들은 그냥 청년일 때 그래도 열심으로 새벽 예배하고 모든 예배 열심으로 참석하고 여기저기에서 봉사하는 모습이 참 예뻐 보였죠. 그러면서도 어리다고 좀 경험이 없는 것으로 보기도 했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던 곳에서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정말 큰 축복이지만 사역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이 주의 종으로 보지 않고요, 여전히 내가 어릴 때부터 봤던 꼬맹이, 개구쟁이로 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절대 나쁜 것은 아닌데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역하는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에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잖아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고향 땅에서 사역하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목수의 아들로만 본 거예요. 어릴 때부터 봤던 아이가 무슨 메시아냐? 저가 무슨 구주고 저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는 저런 애가 아니야. 저는 예수님이 어릴 때 성경에는 열두 살 때 예수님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저는 모든 과정에 예수님이 절대로 남에게 욕먹으면서 살지 않았을 거거든요. 왜냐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는 사람들은 그냥 예수님을 단지 야, 어찌 저런 동네에서 구주가 나겠느냐, 메시아가 나겠느냐, 아, 내가 어릴 때부터 봤던 아이인데, 이러한 마음이 결국에는 그들 안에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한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이 없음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도 그곳에서는, 자랐던 곳에서는 기적을 나타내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이 무엇입니까? 어찌 보면 엘리사벳에게는 이 마리아라는 여인은 그냥 단지 이제 결혼을 앞둔 꼬맹이, 그냥 아직 어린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령 충만하니 마리아가 이제는 그냥 마리아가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알고 자기가 나이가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를 존경하고 마리아를 인정하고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눈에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고 이 육신의 눈으로 우리가 시험당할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을 떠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가 모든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성령 충만함은요, 아이들부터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전교인 수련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이들은 따로 다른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 장년들이 예배하다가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어요. 뜨거움이 있었어요. 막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저쪽 방에서 놀고 있던 아이들이 갑자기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성령의 충만함은요, 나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것은요, 전도가 되어져요. 전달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뜨거움을 받으며 나와 함께하는 사람도 성령의 뜨거움을 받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읽은 책에서도 어느 목사님, 미국 목사님의 간증에서도 이런 고백이 있었고, 하나님 저도 저에게도 그런 은사, 저에게도 그런 능력을 주세요라고 저도 가끔 기도하거든요. 어느 목사님의 성도님이 일하시는 공장에 방문을 해서 만남을 갖는데 목사님이 지나가는 순간에 <clears throat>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뭔지 모르지만 마음의 뜨거움을 느꼈대요. 그래서 그들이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일을 중단하고 목사님께 예배를 드려달라고 해서 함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간증을 제가 들으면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쓰시면 그 자리가 거룩한 땅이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구나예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에도 드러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요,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왜 상황이 달라지지 않지? 왜 환경이 변화되지 않지? 왜 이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고 있지? 성령 충만한 자들은 없고 자꾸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지식으로 어떻게든 바꿔보려 하기 때문에 한계가, 한계에 부딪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일하시면요, 한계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면요, 모든 것이 불가능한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가능치 않은 모든 것들이 다 가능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올해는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꼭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나부터 성령 충만하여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가정이, 교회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오직 주를 위해 믿음으로 행동하는 놀라운 거룩한 주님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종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도 여러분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한 달 되시는 사랑의 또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 무엇보다 구하는 것은요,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들 늘 기도하는 것이 지금 내가 처한 문제와 어려움들과 아픔들을 두고 주님 기도하는데, 성령 충만하시면, 성령님 역사하시면, 성령님 일하시면, 성령님이 이끌어 주시면 주님, 이것은 문제도 아닙니다. 이건 고민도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리고성 그 큰 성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도 한 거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 돌았습니다. 그 성 외곽을 돌았습니다. 그럴 때 무너졌어요. 주님, 우리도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여 주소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의 뜨거움을, 성령의 불을, 성령의 단비를 주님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셔 통성으로 기도합니다.